안녕하세요, 슬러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푸른님께 구매한 일 점 영 엠봉을, 엠박을 가지고 왔어요. 그럼 뜯고 올게요. 이렇게 다 뜯고 왔어요. 먼저 제가 왕떡메 위주로 구성을 원해가지고 왕떡메를 무려 다섯 권이나 보내주셨어요. 이거는 스님 도안, 출처를 잘 모르, 아, 민, 윤지님 출처, 땅, 주연 언니 떡메모지 한 권이랑, 그리고 엽서 램봉 같은
엽서 믹스 같아요. 진짜 도안이 너무 예뻐요. 이, 이날, 이날 주연 언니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최애가 주연 언니라서 뭐 신차 주연 이것도 진짜 너무 갖고 싶었는데 최애가 주연 언니라고 해가지고 진짜 주연 언니만, 주연 언니 위주로 엄청 구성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이게 저희 언니도 있네요. 근데 지금 제가 거치대가 고장나서 임시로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이게 좀 거치대가 많이 낮아서 이 도안이 잘 안 보여요. 그래도 네. 이게 그 킹머 예림으로 알고 있는데 저 이거 뭐지? 삐삐 소환인가? 이것도 진짜 좋아하는데 대박, 너무 예뻐요. 이런 식으로 엽서 믹스가 있
이렇게 떡메모지 다섯 권이 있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우선 한 개 한 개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런 떡메모지 진짜 좋아, 완전 예쁘죠? 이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떡메모지예요. 이런 떡메모지 한 권. 이것도 진짜 너무 예쁘죠? 완전 예뻐요. 거의 다 제가 좋아하는 스위트피님 도안으로 챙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거 진짜 슬기 언니랑 완전 도안이 찰떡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세피 시리, 아니 시리즈를 자꾸 세피 이거 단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제가 왕떡메모지를 진짜 너무 많이 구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왕떡메모지를 많이 보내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후기 마치겠습니다. 안녕.